우리 로마서 5장 1절에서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5장 1절에서 4절까지 245페이지입니다. 찾으셨으면 로마서 5장 1절에서 4절 한 목소리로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신앙. 한번 따라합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신앙. 예, 이 신앙이 우리의 신앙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신앙의 여정, 인생의 여정이 또 신앙으로 채워질 때 그것은 신앙의 여정이 되는데, 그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올바로 이해를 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주제가 바로 고난이란 겁니다. 환난, 고난. 힘들고 어려운 모든 게 고난, 환난인데 이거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면 주님은 십자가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분은 원죄와 자범죄, 아무런 죄가 없는 분이지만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 고난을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싫은데 억지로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고난을 당하신 게 아닙니다. 내 뜻대로 마십시오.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자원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셨고, 예수님은 모든 되어지는 그 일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신 채 끝까지 그 좁은 길을 가심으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다 맡깁니다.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됐는데, 그랬더니 어떻게 되냐? 하나님이 예수님을 부활 새 생명으로 일으키시고 하늘 보좌 우편 영광 자리로 올리시는 새 역사가 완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내가 하늘로 올라가야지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예수님은 낮아지셨어요. 예수님은 죽으셨어요. 끝. 근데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근데 예수님이 이 모든 길을 걸어가신 이유는 단순히 우리의 죄만 용서하고 우리에게 이런저런 혜택만을 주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거기에는 또 다른 중요한 목적이 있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 주일날 본 말씀에 의하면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구원을 베푸신 주님. 예수님이 구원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주님은 동시에 우리 신앙의 모범, 우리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명하시며 우리를 그분의 자취로 인도하시는 분인 거예요. 주님은 자, 구원을 받아라, 옛다, 빵 하나 먹어라 이게 아니고 너는 나를 따르라. 구원은 뭘 받고 끝 이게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뿐 아니라 그 십자가의 길을 뒤따라 걷는 십자가의 도라고 부르는 겁니다. 십자가의 도, 도는 뭐냐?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뭐냐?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 인간적인 옛 본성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옛사람, 내 인간의 자아는 십자가를 싫어합니다. 주님이 못 박힌 거는 괜찮아요. 아, 주님 감사합니다. 근데 내가 십자가 지고 뭐 이러면 싫어요. 거룩한 고난을 우리는 거부합니다. 아픈 거 싫고 힘든 거 싫고. 그러나 보혜사 성령이 새로운 생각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그 도우심을 받아서 이 길을 따라가야만 우리는 진짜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영광 유업에도 이룰 수가 있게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고난이 없으면 영광도 없다. 예, 이 땅에서 편하게 잘 먹고 잘 살다가 천국 간다. 거짓말입니다. 성경에는 그런 말씀 없습니다. 오늘 로마서 5장 본문에서도 우리는 같은 맥락의 진리 말씀을 대면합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자, 하나님이 죄와 허물로 영이 죽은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은혜의 새 창조 역사입니다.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아무 공로가 없는데, 저도 공로가 없고 여러분도 내세울 게 없는데, 우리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왜냐? 영이 죽었기 때문에. 영이 죽었으니 영적으로 선한 게 남을 수가 없는 인생인 거예요.
영적으로 선한 걸 뭐 드려야 하나님이 받으시는데 영이 죽은 인생이 뭐 선한 게 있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으로 예비하신 죄사함과 새 생명의 선물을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공짜로 주는 게 놀라운 사랑과 은혜라는 거예요. 아멘. 1만 달란트를 탕감하시는 거예요. 그냥 그래 불쌍하니까 내가 사랑하니까 준다 주시는 거예요. 그로 인해 우리가 여러분 의롭다 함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뭐냐? 화평인 거예요. 아멘. 사이가 열려서 이제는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화평을 누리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되는 겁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자녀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기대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녀니까 아버지가 영광스러운 유업을 주실 거다 기대한다 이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 빛나는 영광에 우리가 실제로 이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과정이 있는데 그게 바로 고난, 환난이라는 이름의 좁은 길입니다. 영광에 이르는 길이 있어요. 그런 환난의 시간, 고난의 과정 이런 거를 맞이할 때 아유 그래 어쩌겠냐, 슬프고 괴롭지만 억지로 참고 견뎌내라, 힘들지만 이를 악물고 버텨라. 성경이 그렇게 말하나요? 자, 너 영광에 이르려면 어쩌겠냐, 참아야지. 응? 응? 우거지상을 하고 이를 악물고 참고 견뎌라. 성경이 말하나요? 아닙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아멘 합시다. 아멘. 여러분은 자기하고 말씀이 안 맞아도 아멘 하셔야 돼요. 그래야 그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합니다. 예, 예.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환난이 인생을 가로막아도 그 속에서 우리는 즐거워한다 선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살았고 선언하는 게 뭐냐? 환난이 오지만 즐거워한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환난은 근심, 재난, 모든 힘든 걸 아우르는 건데 어떻게 환난의 자리, 환난의 때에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거는 여러분 오직 진리를 깨달아 알 때, 진리를 단순히 머리의 지식으로 얻는 게 아니라 마음 중심을 관통해서 움직이는 힘으로 진리가 역사하는 것을 경험을 할 때 일어나는 은혜 역사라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진리가 너를 세트 프리, 자유케 한다 이거예요. 그렇습니다. 성경의 진리, 예수님 안에 충만한 영원한 진리를 체험으로 알 때, 알게 될 때 우리에게는 새로운 자유가 임하고 하늘의 즐거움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머리로는 아무리 성경을 알아도 소용없어요. 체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자유케 하고 우리를 자유케 하고 기쁘게 하는 진리의 내용은 뭘까요?
어떤 진리가 우리를 환난 속에서도 즐겁게 할까요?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이 환난, 인내, 연단, 소망, 이 상호 관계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3절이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그 이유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한번 따라합니다. 환난은 인내를 만들고, 인내는 연단을 이루고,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아멘. 자, 환난은 첫째 뭐냐? 인내를 배우게 만듭니다. 환난이 인내를 가르칩니다. 환난이 옵니다. 올 때마다 아, 나는 힘든 거는 무조건 싫어. 어려운 거는 질색이야. 환난이 오면 도망가 버린다면 인내할 필요가 없죠. 환난이 오니까 도망을 가요. 인내 안 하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유익을 위해 주시는 환난을 피하지를 않고 대면을 할 때, 환난이 올 때 도망가는 게 아니라 환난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는 이제 인내하는 게 뭔지를 머리의 지식이 아니라 온 몸과 마음으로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면서 나는 점점 더 잘 견디는 인내의 사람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아멘. 환난을 당해봐야 인내를 배우는 거예요. 욥의 고난 맨날 얘기해도 인내가 생기지 않습니다. 머리의 지식은 만들지 못합니다. 근데 내가 환난을 당할 때 인내가 뭔지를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인내구나. 두 번째, 인내는 연단을 이룬다. 인내가 연단을 이룬다. 여러분, 뜨거운 용광로 속에 쇳덩어리가 들어갈 때 무지무지무지 뜨거워 이 쇳덩어리는 도망가고 싶겠죠. 물론 이제 의인화했지만 쇳덩어리 입장에서는 너무 뜨거워 빠져나가고 싶어요. 근데 그 속에서 가만히 그냥 있는 거예요. 참고 머문다. 이게 뭐냐? 인내인 거예요. 불 속에 들어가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인내. 인내는 내가 뭔가 대단한 일을 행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인내. 견디는 게 인내입니다. 아멘. 내가 주를 위해 뭐 이걸 이게 아니라 인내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렇게 쇳덩어리가 용광로의 뜨거운 불 속에서 인내하며 머물면, 가만히 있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연단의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불순물이 걸러져 빠져나가고 좋은 것은 남게 되고, 그거를 또 쇳덩어리를 이제 꺼내다가 망치로 막 두들겼다가 찬물에 넣었다가 다시 용광로에 넣고, 그런 절차가 저는 잘 모르지만 반복이 되면서 쇠는 더 강해지고 고결해지는 게 연단이라는 거예요. 아멘.
예, 마찬가지로 환난 가운데 우리가 인내하고 딱 있으면 우리 안에 있는 이런저런 신앙의 불순물이 드러나게 되고 제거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불순물이 많아요. 여러분 알고 계세요? 나는 지금 완전하지 않아요. 우리 모두에게 모든 부족이 있는 거예요. 그게 다 드러난다 이거예요. 평소에는 내 안에 이런 게 있었나? 생각하지도 못한 생각이 올라와요. 내가 이런 생각도 할 줄 아네. 응? 그리고 안 좋은 감정의 소용돌이가 치고 편견, 고집, 아집, 인본주의, 세속주의에 물든 옛 삶의 잔재들, 물론 사람마다 그 내용과 상태는 천차만별이겠지만 아무튼 환난의 불시험을 통과를 할 때 우리 안에서는 많은 것들이 드러나고 처리가 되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 인내를 해야만 필요한 연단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인내를 해야 내게 뭔가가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은혜 능력은 무한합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자유의지를 절대 무시하지 않으시고 자유의지로 우리가 내리는 결정과 반응을 반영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거를 받으세요. 우리가 하는 말, 태도 이런 게 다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인내 속에, 환난 속에서 인내하는 자에게만 필요한 연단의 작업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내하는 자에게 연단을 진행해서 믿음이 강화되고 인격이 성화되고 하나님의 관점이 자꾸 분명해지고 예수님의 모습이 빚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환난이 인내를, 인내가 연단을. 자, 그렇게 우리가 연단을 계속 받으며 나아갈 때 연단은 셋째로 결국 소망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 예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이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지속적인 연단을 통해 이루시는 소망의 내용은 뭐냐면 이 땅에 속하는 헛된 것에 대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소망은 이 땅의 소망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 아파트 큰 거 갖게 해주세요. 그 소망이 하나님의 소망이 아니고, 하나님의 소망은 뭐냐면 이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을 즐거움으로 바라보는 그 소망 속에 담겨있는 모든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된 소망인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영광으로 충만하신 분인데 그 영광에 참여하게 하는 게 우리의 소망이라 이거예요. 여러분, 자기의 지혜로는 절대로 알 수가 없고 자기의 힘으로는 절대 이룰 수 없는 크고 비밀한 일들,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있지만 못하는 게 더 많잖아요. 근데 우리가 알 수도 없고 할 수 없는 그 모든 거를 하나님은 미리 이미 예비하고 계시고 그 소망의 풍성한 아름다운 것들을 하나님이 하나하나 이 땅에서의 열매로 맺어가실 뿐 아니라 마지막에는 여러분, 예수님, 우리 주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꼭 빼어 닮은 가장 복된 영광의 유업을 함께 나누는 그 자리에 우리를 딱 세우셔서 영원토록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요, 그게 은혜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천국에서 보호자 앞에서 예배를 드리며 그때는 다 열려지는 거예요. 그때는 비밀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막연하게 말하는 게 아니라 눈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체할 수 없는 감격으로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경배하게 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현실 속에서 우리가 환난과 고난을 직면하게 될 때 당장은 이해가 안 됩니다. 마음이 힘듭니다. 이게 우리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런 게 없으면 좋겠죠. 오면 힘들어요. 예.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신앙의 초점을 새롭게 맞추는 지혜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은 마음인 거예요. 아멘. 마음의 초점이 중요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진리를 알면 자유가 임해요. 진리를 못 알면 어둠 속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다. 아멘. 진리는 뭐냐? 하나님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 계세요. 내가 생각을 안 해도 계세요. 무신론자가 하나님을 대적해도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은 계시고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세상 만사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공중의 새도 다 보고 계세요. 우리는 새가 몇 마리 있는지 모르잖아요. 주님은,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들의 풀을 다 하나님 챙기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둘째는 지혜롭고 선하신 그 하나님이 항상 내가 감당할 수 있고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아멘. 비록 지금 내 현실의 상황이 너무 버겁고 이해가 안 되고 괴롭고, 아, 나 이게 죽는구나, 끝장났구나, 그렇게 느껴져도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선하신 뜻 가운데 허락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는 건 뭐냐? 내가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감당할 수 없으면 안 주세요. 어린아이에게 100kg짜리 물건을 얹지 않으세요.
내가 좀 컸으면 자, 이제 손가방 네가 들어야지. 하나님이 감당할 거를 필요한 거를 주시는 겁니다. 그거를 여러분 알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심을 여러분 감정으로 내가 못 느껴도 말씀에 맞춰 믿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따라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신다. 여러분이 마음이 어두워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 지금 내가 두려워도 하나님 함께 하신다. 여러분 그렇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셋째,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그분이 영원 가운데 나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친히 이루어 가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인내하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있는 게 뭐냐? 가만히 인내하는 거예요. 아멘. 내가 기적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 승리하는 것도 아니고 나는 뭐 하느냐? 환난이 온데 인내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은 연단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소망을 주님이 이루시는 겁니다. 아멘. 그 진리를 어떻게 하느냐? 계속 마중물처럼 놓고 펌프질을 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계셔. 하나님이 역사하셔. 나는 지금 연단받고 있어. 하나님 아름답게 하실 거야. 처음에는 물이 안 나와요. 펌프, 옛날 펌프, 물 마중물 넣고 계속 펌프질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힘들어요. 그러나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이게 딱 압력이 걸릴 때 지하수가 쫙 올라옵니다. 아멘. 그러면 뭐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 지하수가 콸콸 터져 나올 때 우리는 환난이 와도 평안할 수 있고 즐거워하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삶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미친 사람 아닙니다. 체험을 한 자예요. 천국을 보고 왔고 성령으로 살아가고 그가 증거하는 거는 그의 특별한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진리. 예, 어떤 소년이 사고를 당해 오른손을 잃게 됩니다. 팔이 잘립니다. 당연히 이 아이가 절망하죠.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이해도 못하고 이게 뭐야, 나는 불구네. 그래서 이제 절망을 한 아이가 아무도 안 만나, 말도 안 하고 아무도 안 만나고 얘가 죽게 생겼어요. 걱정하던 아버지가 목사님을 모셔옵니다. 내가 목사님 모셔올게. 싫어요. 안 만나요. 근데 아버지가 목사님 그냥 모시고 왔습니다. 때로는 그렇게 할 때가 있는 거예요. 원치 않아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목사님을 딱 만난 소년이 충격을 받았어요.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 눈앞에 서 계신 그 목사님이 두 팔이 없는 거예요. 옷을 입었는데 팔이 없어요. 목사님 설명이 뭐냐? 얘야, 나도 어렸을 때 사고를 당했단다. 나는 팔 두 개 다 잃어버렸다. 근데 나 하나님 믿고 신앙의 힘으로 극복을 해서 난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뜻이 있을 거라고 믿고 하나님께 내가 열심히 나아간 결과 이렇게 목회자가 되었고 나는 참 행복하다. 그러면서 목사님이 말하는데 가짜가 아닌 거예요. 빛이 비치고 은혜가 충만해. 그 목사님에게 소년이 마음을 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말할 때는 듣기도 싫고 다 필요 없는데 두 팔이 없는 목사님이 팔 하나 잃은 소년에게 말하니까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년이 용기를 내고 새로운 삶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이게 뭐냐? 상처 입은 치유자예요. 내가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치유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당장 이해할 수 없는 환난은 첫째는 나를 계속 변화시키는 연단의 과정이지만, 또한 두 번째, 나중에는 내가 믿음의 인내로 통과한 모든 게, 연단받은 모든 게 하나님의 더 크고 놀라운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는 겁니다. 아멘. 내가 연단받고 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예, 남을 섬기고 남을 살리고 세우는 능력이 연단을 통해 허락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냥 능력이 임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능력은 잘못 쓰기가 쉽고, 연단받은 자에게 능력을 주실 때 그게 섬기는 능력이 되는 겁니다. 저는 고난이 터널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따라합니다. 고난은 터널이다. 예, 고난이 뭐라고요? 터널. 터널은 어떻습니까? 좁아요. 깜깜해. 예? 우리나라 터널이야 막 불이 들어오고 뭐 조명도 있고 멋있지만 보통 터널은 껌껌하고 안 보여요. 주변의 풍경이 안 보여요. 다른 거 안 보여요. 터널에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하지만 인내하며 연단받으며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응? 나를 그렇게 쭉 나아가면 이 터널이 나를 새로운 자리로 인도합니다. 예, 터널 속에서 뒤로 돌아가면 안 돼요. 왜? 원점인 거예요. 터널 가다가 아, 못 가겠다 돌아가면 다시 그 자리. 그러면 여러분, 예? 다시 훈련을 받아야 돼요. 더 괴로워요. 주사를 맞을 때 한 번에 맞아야지, 찔렀다가 또 안 맞아, 또 찔러, 그러면 괴롭힘 당하는 거예요. 훈련은 한 번에 끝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터널에 들어갔다면 그냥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아멘. 아멘. 끝까지 나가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걸어갈수록 끝이 가까워온다. 아멘. 원망하지 말고 딴짓하지 말고 걸어가면 빨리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쭉 가면 이 과정 속에서 내가 변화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연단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자리에 딱 나오게 되고, 나가보면 이제 새로운 곳에 와 있어요. 더 빨리. 그리고 거기서 새로운 역사에 쓰임을 받게 되는 겁니다. 수많은 환난이 오겠죠. 우리가 미리 염려할 필요 없고 조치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예수를 믿는 거예요.
아멘. 요한복음에 예수님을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내가 뭘 마르다처럼 일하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는 거예요. 지금도 예수 믿고 내일도 예수 믿고 어떤 일이라도 예수를 딱 붙잡고 갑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예수 안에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도우시며 친히 우리의 삶의 이모저모로 지혜롭게 역사하셔서 우리를 그분의 뜻대로 빚으시고 이끄시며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 진리를 믿으십시오. 머리의 지식이 아니라 마음 중심의 확신으로 뿌리내리게 하십시오. 내 삶은 하나님 손 안에 있다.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이거를 뿌리 깊은 믿음으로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환난이 인내를 이루고 인내가 연단을 이루고 연단이 소망을 이룬다. 모든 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아멘. 이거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눈앞에 현실에 매이지 말고 기대하고 항상 기뻐하되 환난 중에서도 기뻐할 줄 아는, 즐거워할 줄 아는 주의 복된 백성, 승리하는 주의 군대로 우리 모두가 굳건하게 세워지기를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